안녕하세요. 스노우볼스입니다. 오늘은 스타웨이 김호중을 갤럭시폰으로 사전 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전 예약이란 무엇일까요? 사전 예약이란 게임 출시날 핸드폰에 게임이 자동으로 설치되게끔 미리 게임 설치 예약을 걸어두는 기능입니다. 사전 예약을 해놓으시면 게임 설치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어 매우 편하죠. 자, 그러면 사전 예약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핸드폰을 켜서 이렇게 생긴 것을 찾아 눌러볼까요? 요걸 눌러 들어가니 화면이 바뀌었죠? 자, 이제 위쪽에 보시면 돋보기 그림이 있는 검색창이 있는데요. 여기를 누르면 타자를 칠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뀝니다. 여기에다 스타웨이 김호중을 입력하시고 돋보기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맨 위에 스타웨이 김호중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맨 위에 나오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화면을 살짝 내려주시면 스타웨이 김호중을 보실 수 있답니다. 스타웨이 김호중을 찾으셨다면 여기 보이는 사전 등록이라는 초록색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버튼을 누르니 이런 화면이 떴는데 여기 보이는 출시 시 설치하기라는 초록색 버튼까지 딱 눌러주시면 짜잔! 사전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8월 4일이 되면 여러분의 핸드폰에 자동으로 스타웨이 김호중이 설치될 거예요. 8월 4일부터는 여러분의 핸드폰이 알아서 설치해준 스타웨이 김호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로 요 그림을 누르시면 스타웨이 김호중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어떠셨나요? 저와 함께 해보니 사전 예약 하나도 어렵지 않으셨죠? 사전 예약은 지금 바로 가능하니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저희는 8월 4일에 만나요.